수많은 생명체들의 아름다운 공존. 지구는 거대한 조화입니다. 그 아름다운 조화와 균형을 위해 지구는 회복하고 지속합니다. 지구 지속성의 비밀. 순환. 순환은 지구를 끊임없이 살아 숨쉬게 합니다. 그리고 서로와 서로를 연결합니다. 무한히 반복되는 재생 가능한 자원, 철. 영원한 재생과 불멸의 신화. 철은 문명이며 또한 자연입니다. 우리는 철이 지구의 지속 가능성을 완성시키는 순환의 일부라는 것을 단 한 번도 잊은 적 없습니다. 철을 다룬다는 것은 인류의 문명과 자연을 지키는 숭고한 사명. 우리는 미래를 위해 매일매일 고민하고 진화할 것입니다. 그것이 다음 세대를 위해 우리가 해야 할 명백한 임무이자 실천 과제입니다. 인류의 발전과 지구의 지속 가능을 위해 책임을 다하는 우리는 현대제철입니다.